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임대차 삼 법에 대하여 하나씩 알아보겠습니다. 임대차 삼 법이란 계약갱신 청구권, 전월세 상한제, 전월세 신고제를 말합니다. 계약갱신 청구권, 전월세 상한제는 주택임대차보호법에 해당됩니다. 그리고 전월세 신고제는 부동산 거래 등에 관한 법률에 속합니다. 지난 칠월 삼십일이죠. 계약갱신 청구권과 전월세 상한제 등을 핵심으로 하는 주택임대차보호법이 국회를 통과한 데 이어 칠월 삼십일일 국무회의까지 통과하면서 지금 바로 시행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임대차 삼 법 중에 하나인 계약갱신 청구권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지금 임대인과 임차인 모두 걱정들을 많이 하고 계시는데요. 어, 시장에 미치는 영향까지도 한번, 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약갱신 청구권은요, 임차인에게 일 회에 한해서 계약갱신 요구권을 보장해주는 제도입니다. 지금 우리 주택임대차 계약은 이 년을 원칙으로 하고 있죠. 그러면은 현행 임대차 계약 기간이 이 년에서 한 번 더, 어, 계약갱신 요구권을 보장해 주기 때문에 이 플러스 이, 즉 사 년으로 계약 기간을 보장해 주는 것이 골자입니다. 어, 임차인이 계약갱신 요구를 하기 위해서는요, 임대차 계약 기간이 끝나기 일 개월 전까지 임대인에게 통지해야 됩니다. 임대인도 임대차 기간이 끝나기 육 개월 전부터 일 개월 전까지는 임차인에게 재계약을 하지 않겠다는 통지를 해야 합니다. 다만 오는 이천이십 년 십이월 십일부터는 임대인은 임대차 기간이 끝나기 육 개월 전부터 이 개월 전까지, 임차인은 임대차 기간이 끝나기 이 개월 전까지 재계약에 관한 내용을 통지해야 합니다. 그러나 임차인이 무조건 계약갱신 요구권을 행사한다라고 해서 이게 다, 어, 해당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임대인은요, 합당한 사유가 있다면은 임차인의 계약갱신 요구권을 거절할 수 있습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내용입니다. 자, 그래서 임대인은 어떠한 경우에 계약갱신 요구를 거절할 수 있는지 이 내용을 좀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우측 화면에도 이 내용이 나갈 거니까요. 제 설명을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어, 첫 번째, 어, 임차인이 두 달치 월세를 연체한 경우. 두 번째는요, 임차인이 거짓 또는 부정한 방법으로 어, 임대차 계약을 한 경우. 셋, 어, 합의하여 임차인에게 상당한 보상을 제공한 경우. 어, 네 번째는요, 임차인이 동의 없이 주택을 어, 임차인이 새로운 또 임차인에게 전대한 경우. 다섯 번째는 임차인이 주택을 고의나 중대한 과실로 파손한 경우. 여섯째, 주택이 멸실되는 경우. 일곱째, 주택을 철거하거나 재건축 계획을 고지하고 그 계획에 따르는 경우. 여덟 번째, 안전사고의 우려가 있는 경우. 아홉 번째는요, 다른 법령에 따라 철거 또는 재건축이 이루어지는 경우. 열 번째, 이게 되게 상당히 중요한 내용입니다. 임대인을 포함한 임대인의 직계 존속 또는 비속이 실제로 거주하는 경우에는 계약갱신 요구를 거절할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임차인은 계약갱신 요구권을 일 회에 한해서만 행사할 수 있습니다. 갱신되는 임대차의 존속기간은요, 이 년으로 봅니다. 그래서 이 플러스 이, 사 년간 해당 주택에 거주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요런 내용만 가지고서는 아, 좀 뭔가 좀 부족한데, 아, 궁금한 게 좀 있는데, 이런 사항들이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임대인과 임차인이 가장 궁금해하는 내용, 핵심 여섯 가지에 대해서 큐 앤 에이 형식으로 조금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질문은 여기 이제 우측에 나가고요. 답변은 이제 제 답변을 잘 들어주시면은 어, 이해를 하실 수 있습니다. 어, 임대인이, 첫 번째, 임대인이 실제로 거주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이런 궁금증이 생길 수 있죠. 자, 이럴 경우에는 임차인에게 계약 만료 육 개월 전부터 일 개월 전까지 임대차 재계약을 하지 않겠다는 통보를 하고 계약갱실 거절 통보죠. 어, 실제로 입주해서 이 년간 실제 거주해야 합니다. 그러면은, 어, 상황은 끝나는 거죠. 둘째, 궁금한 점. 어, 임대인이 실거주한다면서 계약갱신을 거절하고 다른 사람과 임대차 계약을 하면 어떻게 되나요? 임차인 입장에서는 걱정되는 부분이죠. 물론 이런 경우 생길 수 있습니다. 그러면 임대인에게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습니다. 손해배상은요, 세 가지, 어, 내용을 좀 잘 보셔야 되겠는데요. 삼 개월치 월세, 두 번째, 임대인이 다른 세입자에게 전월세를 주면서 받은 임대료와 계약갱실 거절 당시 임대료 차액의 두 배, 세 번째, 계약 갱신 거절로 입은 손해, 이 세 가지 중에 가장 큰 액수를 손해배상으로 청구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궁금한 점 나갑니다. 앞으로 전월세 계약은 무조건 이 플러스 이 사 년이 보장되는 건가요? 그렇습니다. 임차인은 기본 이 년인 계약 기간을 일 회 한해 계약갱신 요구를 할 수 있습니다. 총 임대차 계약은 이 플러스 이, 사 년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넷째 궁금한 점 가볼까요? 올해 십일월이면은 임대차 기간이 끝나는데요. 전셋집에는 현재 사 년 동안 살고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도 계약갱신 요구를 할 수 있는지요? 네, 물론 가능합니다. 계약갱신 청구권은요, 기존 전월세 계약에도 소급 적용한다는 내용이 들어 있습니다. 전셋집에 십 년을 산 경우에도 분명히 가능합니다. 다만 그 계약갱신 요구를 하기 위해서는 계약 만료 일 개월 전까지 권리행사를 해야 합니다. 그러나 임대차 계약 기간이 일 개월 미만 남았고 임대인으로부터 이미 계약 해지 통보를 받았다면 계약갱신 요구가 불가능합니다. 어, 다섯째 궁금한 점 가볼까요? 집주인이 집을 팔아도 전월세 계약갱신 청구권의 효력이 유지되나요? 이거 궁금할 수 있죠. 네, 어, 임대인은 어, 즉 소유자가 바뀌어도 계약갱신 청구권의 효력은 분명히 유지됩니다. 마지막으로 이거 아마 이 여섯 번째 사항은 많은 사람들이 가장 궁금해할 것 같아요. 자, 질문 내용 보면은요. 자, 여섯째, 임대인이 실거주 목적으로 갱신을 거절한 후에 실거주도 하지 않고 그냥 집을 비워둔 채로 주택을 팔았다, 매각했다면 이것도 손해배상 대상인가요? 임차인 입장에서는 열불나는 일이겠죠. 그런데 이런 경우에는요, 정당한 사유 없이 제삼자에게 세를 놓는, 세를 준 경우가 아니기 때문에 손해배상 청구 대상은 아닙니다. 아쉽지만, 네, 그렇습니다. 지금 뭐 한 여섯 가지 정도로 큐 앤 에이 형식으로 해서 이제 알아봤는데요. 그러면 자, 이렇게 주택임대차법 삼 법이 시행되면은 그 중에서도 계약갱신 청구권이 시행되면 시장에 어떤 영향이 미칠까요? 임차인에게는 무조건 좋을까요?
어, 물론 임차인의 주거 안정을 위해서는 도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이 플러스 이 년, 즉 임대차 계약 기간이 완전히 끝나는 사 년 뒤에는 전월세 보증금과 임대료가 가파르게 상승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결국 임차인 입장에서는요, 당장의 주거 안정에는 도움이 될 수 있지만 중장기적으로는 주거 비용이 증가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주거 비용이 증가하면은 내 집 마련 기간도 그만큼 늦어질 수 있겠죠. 또 임대인은 무조건 불리할까요? 자세히 살펴보면은요, 앞에서 살펴본 바와 같이 임대인은 계약갱신 요구를 거절할 수 있는 사유들이 있습니다. 게다가 최장 사 년 뒤에는요, 새로운 임차인과 계약을 하면서 전월세 보증금 및 임대료를 올릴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어, 계약갱신 청구권이 앞으로 시장에 미칠 영향까지도 우리가 좀 알아봤습니다. 어, 오늘은 임대차 삼 법 중 계약갱신 청구권에 대하여 말씀드렸습니다. 건강 조심하시고요. 행복한 부자 되세요. 그리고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